하!
우리 이빠 뛸 사람.
바로
먹고 와, 먹고 와. 스나 먹어.
앞으로 확 꺾어, 확 꺾어. 어디가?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힘들어.
다 왔는데.
아, 왁굳 좋다.
와, 쟤는 어떻게 저렇게 잘 가?
왁굳 스나 먹었다. 왁굳 스나 먹었어.
아, 됐어, 됐어.
제발, 제발, 제발.
높여.
아니, 논는 게 아니고요. 저게 닿는 순간 낙하산이 풀려요.
아!
이거 낙하산 내 화면에 있는데 보고 형 방금 뭐야?
보고요.
뭐야? 떨어진 거 아니야?
이거 누구야?
야, 이거 떨어졌잖아.
아, 미친.
<laughs> 나는 크어리만 팬다.
뭐야, 이거 시체가 있네.
또 시작이야.
잡아, 잡아.
누나, 사이드로 나가, 사이드로.
잠깐만.
<laughs>
엄마 나 무서워 이러면서 막 사람 다 죽여.
빠샤!
막 골 막.
나이스.
아 무서워 막 이러면서 눈 막 없어 막 안와 골절 시켜버려.
이네.
아 진짜.
아, 빡친다.
야, 우리 이겼었잖아. 왜 이래?
나 가만히 있었는데 왜 죽었지?
내가 일바로 뛰어볼게. 내가 나 한 번만.
형, 스나 이거 스나로 스나 잡아서 쏘는 거야.
지금 이거 몇 대 몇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 그거 맞았구나.
둘둘?
이겨.
2대2 2대2.
그래서 막 쭉쭉 떨어졌구나 내가. 자, 제가 1바 따로 한 번만 가볼게요.
예.
우리 일바 할 사람.
나요.
마문이 가.
난 밑에서 정리해야겠다. 위는 못하겠어.
가세요. 일바.
누가 먼저 갈 거야?
자, 내가.
마문이 가. 야, 진호야.
<laughs>
그소.
다음에 정합니다.
마문아 입 봐서.
진호 가겠다.
아, 진호 못해요, 진호.
진호 갔다.
진호 됐다, 됐다.
가자!
야야야, 이거 조심 뛰지 마. 거기서 뛰면 안 돼.
뭐야, 뭐야! 내 가만히 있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씨발!
뭐 하는 거야? 다들 올라가 놓고.
아, 미친, 야.
아니, 이거 혼자 움직여.
아, 안 돼.
안 되겠다. 지상전 할게, 내가 지상전. 나 왜 이래?
내가 역사 쓴다.
아니, 왜 이거 혼자 움직여 왔군요?
나 착지를 안 해.
또 올라갔어, 저기.
개 위험하다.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죽었어!
야, 나 낙하산을 못 먹었어.
아, 병신아!
그렇지.
게이드. 게이드.
그렇지.
아, 올라갔어.
카메라 안 나와.
눌렀는데 키가 안 먹혔어요, 낙하산.
좋다, 좋다, 좋다. 사냥 가자, 사냥 가자. 사냥 가자.
사이드로 나와, 마문아, 사이드로 나와.
사이드로 나오고 있어 지금.
근데
바로 밑에 있으면 지원이 안 된다.
나 지금 2대1이야, 2대1.
사이드 먼저 저
나와, 마문아.
사이드로 갈게, 사이드로.
사이드 듣기 싫어요, 여러분들. 좀 빨리 죽여보고 좀 숨어봐요. 내가 수로 이기게.
이거 어차피 졌는데 열심히 해 뛰어다니십니까?
보이지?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근데
뭐야?
아, 나 진짜.
시간 지나서.
뭐긴 뭐야, 닭 죽던.
아, 뭐야, 이게 시간 지나는 것도 있네.
아, 짱난다.
각 줬다. 예, 각.
아, 형, 나 이제 감 알았어. 내가 1등.
끝났는데 뭘 감을 알아.
아니야, 아직 남았어.
다섯승제 아니야?
이번에 맨 앞에 있는 사람이 그냥 타고 바로 가시죠.
과학이네.
한 번만 올라가고 싶다.
조용히 하세요.
<laughs> 너기니까 지는 거잖아.
아, 기다려.
선필패 이제
내가 지금 그거 뒤집을라 하잖아 지금.
제가 먼저 탑니다. 제가.
응.
아, 가가가. 아, 천양을
한번
아, 내가 진짜 감각을 알아 지금. 감을 익혔어. 아, 뭐야, 왜 시작을 안 해?
자, 한번 믿어주세요. 갑니다.
야문이가.
투명 일단 보내고.
진호 3바. 아, 누나 한번 갈래?
아, 나 올라가는 게 안 돼.
이거 같은.
아!
어.
아!
황금.
아, 가, 천양아, 가. 가, 보고
빨리 펴, 빨리 펴.
천양 앞에 있다. 가.
앞에 뭐가 있었어?
아, 야, 꺼. 자.
어디 가니 몸뚱아리야.
에, 감각을 알았는데.
천양이 감각이고 나발이고.
감각을 익혔는데.
아, 왜?
야, 지금 또 누가 또 올라갔는데?
영택이 형.
구멍이.
뭐야?
야, 뭐야, 이거 왔는데.
형, 빨리.
야, 총 내가 먹고 죽었어. 총 없어, 위에 총 없어. <laughs> 위에 총 없어, 빨리.
진호 왔네?
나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 난 계속 난다. 천양아, 형 보여?
네. 형님.
초능력이 익혔다. 어?
끝났네.
끝나셨어.
안 내려가죠? 몸이 계속 떠 있어.
나도 아까 저랬는데 저거. 언젠가 떨어지는데.
뮤직비디오 같다.
아, 진호야 여기, 진호야 여기.
물팍 오지게 가졌겠네.
형님. 형님.
아, 뭐야, 총 또 생기는구나.
떨어진다.
아이씨. 야, 바닥에 떨어진데 뭐 죽었을 때 구멍이가 흘린 거 총 있을 거야. 봐봐.
구멍이 위에서 죽었어.
구멍이 먹고 죽었어.
<laughs> 죽어 빨리.
야, 나 쏴. 프리덤.
안 기모띠.
또 타이밍은 못 맞추시네. 또 슬슬 이제 30 돼가시니까 예, 손이 느려지시고 계시네 이제.
이 정도면 과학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과학 인정.
야, 2연승 하자마자 귀신같이 4연패. 와, 미쳤다.
근데 영택이 형이 한 번도 안 빼고 다 올라갔어. 감을 감사 보니까.
아,
내가 처음에 못 올라갔어.
천필패는 과학입니다.
이게 커브를 하면 안 돼.
바로 내려가야 돼.
바로 일자로 가야 돼 그냥.
아, 이거 싫어요.
나도 싫어.
응, 이거 싫어.
나도.
아, 근데 좋아요였다 모르고. 아, 더 짱. 경기도 못해. 꼴등이네.
잘한다,
<laughs> 꼴등.
킬은 내가 제일 많이 했는데. 살인자야.
밑에서 개패잖아요. 아.
아그님은 다 해보신 거라 좋으시겠어요?
자, 바로바로 갑시다.
갑시다.
이제 강강이지 남은 거. 강강.
네?
강강 남았지?
강강설레? 아, 오케이.
누가 투표 안 했죠?
저입니다.
빈진호네.
진호네. <laughs> 이름 떠.
왜 하필 너냐, 진호야? 왜 하필 너야?
이름 떠.
아,
내 맘이야.
뭐 짱나네 또.
형이 형. 내 맘이라고.
응.
내 맘이라고.
응.
내 맘이라고.
응.
내 맘이라고. 내 맘이라고. 내 맘. 내 맘. 내 맘. 응.
잠깐만요.
가만 보면 진짜 노잼이야.
아, 더워.
아.
선생님, 알리오 올리오 해줬습니다.
아이고.
알리오 올리오 먹겠습니다.
아, 좋겠다. 알리오 올리오 해주는 동생도 있고.
김치지. 아, 개맛있다.
아.
<laughs> 어, 뭐야?
자, 오세요.
그래.
바로바로 들어갑시다.
야, 이거 뒤에서 온다.
아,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자, 이거는 여러분들 방어하는 팀이 하늘에 있는 오브젝트를 쏴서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아야, 조용히 해봐. 방어하는 팀이 하늘에 있는 오브젝트를 쏴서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맨 위에 있는 오브젝트를 맞추면 다 떨어져요, 한 번에. 그다음에 아래부터 쏘면 아래 거부터 떨어지겠죠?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 네네.
나 이거 어제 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산사태에서 살아남기.
가자.
추천엔 질찬. 설명이 좋네. 천양이 여기 팀. 아.
아, 저기요.
아니야.
그냥
천양 이번에 널 믿고 배팅 한번 걸어볼게.
흐름이 안 좋았던 거라니까. 나 믿어.
100원만 걸어볼게.
응. 이거
보고 형 마이크 끄셨어요?
거기 구석 저거 가면 안 죽지 잘.
누나 봤구나.
나 어제 봤어, 어제.
근데 그거에 대항해서 쟤네 저쪽에 안 내릴 수도 있어, 아예 물건을.
쟤 모를걸?
모를 거 아니야.
나 이거 형 유튜브에서 봤어.
아, 근데 이거 그냥 중간까지 가도 돼. 중간까지 가도 무조건. 잠깐, 잠깐. 누나 거기 있어.
미쳤다.
누나 거기 있어.
망한 거 같아.
야, 나.
와, 이거 뭐야?
망한 거 같다.
뭐야,
야, 마무나, 너는 거의 100% 죽었다고 보면 돼.
이거 저요?
마무니.
오, 좋다. 두 명 죽였다.
잠깐.
Good.
누나 잠깐만. 다 떨어뜨렸다 저기. 뭐야, 누나 죽었어?
어.
누구 맞고 꺾으면서 맞았어.
재밌다.
진호야, 너 살았어?
네.
같이 올라가자.
아, 김어띠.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김어띠.
일단 먼저 피하고 올라가는구나 이거.
아, 김어띠.
우리 뭐 쏠 게 없는데 더 이상?
이 뭐지?
뭐야?
가자, 형, 우리 공비를 벌써.
아니 저기서 올라오잖아. 올라오는 거 성공하면은 저 위에서 우리한테 RPG 그런 걸 쏴.
가자 진호야 가자.
그러니까 우리 대기 타고 있어야 돼. 죽여. 바로 죽여야 돼.
진호 모띠.
아,
오케이. 모띠. 모띠.
진호 모띠.
모띠.
야, 이거 컨트롤 맡긴다 진호야.
오케이, 모띠.
<laughs> 무슨 가나 사람 같아.
알았어, 김어띠. 쏴. 쏴. 김어띠.
아니 아직도
김어띠. 김어띠.
야, 잘 올라간다 진호.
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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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띠.
박국형 전화 왔어.
어?
전화 왔어, 형.
전화 왔다고?
응.
무슨 소리야.
가자요.
아, 야 진호야 이게 빼꼼이 돼 제대로야 빼꼼이.
저기 있네.
저기서 저기서 우리 쏠 수 있어요?
올라왔어요.
쏠 수. 저 스나야 쟤네들.
아 진짜?
쏴.
나이스.
빠져야 되네. 와.
아니야 그거 쏘지 마. 야 RPG 쏴. RPG가 짱이야.
조용히 해, 조용히.
진호야 그거 쓰지 마. 가.
야, 발 보인데 발 쏴.
가.
맞췄다, 맞췄다.
예.
우왁굳 맞췄어, 우왁굳 맞췄는데 <laughs> 죽었나 모르겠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와, 한군.
야, 이거 맞아.
RPG야.
됐어.
그렇지.
아, 여기 가려져 있어도 맞네.
한군 옛날에 그
뭐야 졌어?
한군 옛날에 그 오락실에 있는 게임 있잖아. 버추얼 캅 약간 그거 같았어. 발판 누르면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 거 있지.
아, 뭔지 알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저쪽에 뭐라고 해요?
약간 그 느낌이었어.
수비? 누가 공격이지 이게? 우리가 수비구나. 방금 전에 한 게.
방금 우리 한 게 수비냐.
공격이 야 씨. 올라가기만 하면 공격이 좋구나.
아니 그냥 잡을 수도 있던데 아까 보니까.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게 힘든 것 같은데.
맞아.
와, 쏜다.
이거 올라갈 수 있겠어? 이거 자꾸 시작하냐?
가자, 가자, 가자.
무섭게.
와, 이거 왜
이거 한 번에 다 떨구지, 아직 떨구지 마. 아, 누가 떨궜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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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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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거 어떻게 피하냐?
야, 저게 다 뭉쳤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발 신이시여.
오는데?
제발.
아, 신이시여!
어, 잡았나 보다.
아니 말도 안 돼! 아이,
우와, 다 잡았어.
뭐야,
끝났어?
형, 내 다 잡았어.
잘했다, 야.
진짜 천양아.
잘해.
홀리우 처먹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다.
아, 저 숨었어요. 숨었는데 다 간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어.
야, 좋았어.
다 잡았어.
우리 맨날 말고.
야, 연패 토템이요. 들고 있어.
아니, 이게 그게 있다니까. 자, 초자연적인 게 있다니까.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내가
좀 천천히 써, 천천히 아래 거부터 하나.
쪽인 게 뭔가 존재해 지금.
오.
자, 우리 하나 하나씩 떨굴까요?
씁시다 하나씩.
아까 한꺼번에 하나.
아래부터
머리 쓰네.
상황 보고 하나 하나.
그래.
그디.
난 이따 가겠어.
아, 저 띠 죽이고 싶다 진짜.
응, 예. 응, 예.
띠로 그냥.
뭐야, 천양띠 한번 해줘. 듣고 싶대.
안 듣고 싶은데.
안 오고 있어. 아직 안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듣고 싶대.
아래 거는 쏴도 안 떨어지네. 떨어져? 쏴봐 아래.
아니, 그 자동차부터 쏴야 돼. 그거는 안 떨어져. 파이프는.
아, 그래?
어. 지금 생각났다.
그럼 이따 쏘자. 뭐 기다려서 우리가 시간 20분 끌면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가 이겨, 우리가.
봐봐. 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아니, 일단은 앰뷸런스 선에서 선 끊죠.
그럽시다.
예.
너무 가지 마, 진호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마문형이야.
마기방패 보냈다. 마기방패 다 숨어.
게이드, 게이드.
와, 잘 뚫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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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밀지마, 밀지마, 형, 밀지마.
딱 좋아.
이거지, 이거지. 나 살았어, 형. 나 살았어.
야, 2차 온다.
어, 살았어.
그렇지.
다 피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오요요.
다 피했는데 말도 안 돼.
마군형.
아니, 나도 그냥 싸야겠다.
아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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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끼자.
형, 이거 1인칭.
그래 그래 그래. 맨 위에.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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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하지 마.
아, 해보자, 아, 형 해보자.
천천히 가, 천천히.
꿀잼이야, 1인칭.
어, 무서워.
안 보여, 내 진짜.
어!
아직 저기 좀 아끼고 있는데 그 다음이야. 형이 갈게. 형이 갈게. 둘이 있어 그냥.
아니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있어.
아.
아니야, 누나랑 나랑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지자.
가자.
어, 차 와요, 차 와요.
저 하나가 역사 쓴다.
오.
아니, 형님. 형님, 제가 타이밍 노려서 제가 한번 떨어뜨릴게요. 저 믿어주세요.
제가 총 쏘는데 좀 봐주실래요? 저 앞에 보세요.
네.
보여요? 불꽃 튀기는데?
야, 들어가 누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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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무슨 뜻인지 알죠?
들어가 들어가.
아.
좋다.
차 온다, 형 차 온다.
<laughs> 오, 좋다.
야야야.
이걸로 일 낸다.
어, 누나 올라가. 어, 그렇지. 그렇지.
뭐야, 철양아 믿었는데.
아니었어?
그거야?
초자연적인 현상이 있어?
초자연적인 년.
진호야 올라와. 진호야 올라와.
흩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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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어져.
어이, 개 같은 거.
왔다, 왔다, 저 왔다, 저 왔다.
<laughs>
나이스.
야, 왜 지금 두 명, 야, 두 명 사라졌어.
나이스. 끝났다.
야, 무당 불러야 되겠다 내년엔. 이거 안 돼.
앙 전못디.
진짜로? 정말로?
끝났나요?
진짜로?
4선.
여러분들 우리 그냥 갑시다.
야, 나 믿지?
크헐 누나 말대로 지금 저기 대처 아직 안 된 것 같아.
숨읍시다. 네.
몰라, 몰라.
가, 그냥 가, 보내.
몰라.
보내!
보내! 샤바.
보내!
하늘에서 차가 내린다면?
아, 그냥 간다!
저기.
하늘에서 자동차들이 내린다면 이런 기분일까?
나이스.
항!
아유, 그 와중에.
항 119D. 와!
다 죽였어.
한 명 남았나? 아유,
야, 이거 어떻게 피해, 근데?
몰라.
어떻게 피해? 근데 왜 천양이한테 죽었어, 우리는?
저기 어디에 팀
어?
천양이가 나 밀었어. 지 사하려고.
야, 가지가지 한다 진짜.
빼고요.
아.
끝났네요.
브라보. 브라보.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근데?
못 피하는데? 다리 없어.
거기 위에 올라오면 있잖아. 박스 같은 거.
그걸 몰라가지고.
싫어요.
딱 12시 되면 끝나겠다.
저 레벨 200 됐습니다. 축하 좀 해주세요.
아.
팀이 바뀌겠네요.
아, 봉어지.
봉어지?
그러니까 진짜 다음 판에 걸리시는 분들 제가 꼭 이겨드리겠습니다. 진짜 약속할게요. 예, 진짜.
앙, 정모지.
구라띠.
믿어주세요.
자유모드 누르세요.
하나하나 그런 신앙을 깨는 겁니다. 예.
자, 마지막 누굴까? 아이디 딱 봐서.
죄송합니다.
아, 나 왜 다리
아.
칼로 금.
나는
이 부분 앞에 자른 다음에 천양이가 저 호언 장담하는 부분 자르고 패배 자르고 요거 한 3번 연속으로 하면은 조회수 10만 오케이. 그지 천양아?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너랑 팀 하면 안 돼.
그래요. 그래요.
저.
아.
제목 구라의 신.
<clears throat>
제가 진짜 다 책임지고 캐리하겠습니다. 패배로 캐리.
<laughs> 왁구님 지금 핵폭탄 터졌어요.
오.
레전드, 진짜 레전드.
몇 개, 몇 개?
3만 개.
아, 거짓말.
아, 공 하나 빼. 그리고 거기서 또 한 번 또 지금 방금 또 터졌어.
와, 미쳤다.
네.
천영이 형 아까 못 봤지 보고 형.
왜?
오늘 레전드 쓴 거.
어? 왜?
만 이게.
진짜? 와, 오졌다. 누가?
몰라. 시청자 그랬어.
어우, 얘 갑자기 손가락을 들고
시청자 그런 거 네가 본 거야.
시청자분들 만 이게 받았어.
아, 형님 레전드시네요. 아, 가시구열.
입 닫고 있어야지.
천양님은 사이코입니다. 천양님은
와, 이것도 구멍형인데? <laughs> 그렇지.
네. <laughs>
왔다.
좋아하세요.
아, 바로 왔네요. 갑시다.
네.
오십시오.
아, 갑자기 텐션이 확 올라가셨네.
형, 김어때?
<laughs>
아, 김어때.
텐션 올라갔어.
좀 전에 레에서 도 상태였는데 지금 솔 라까지 올라가셨네, 텐션.